네, 이준석이 옛날 같지가 않죠. 언론들도 이제는 관심이 없어졌고요. 이준돌이의 그 미래는 사실은 이제 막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런데 이준돌이에게 그나마 이 파이팅 스피릿를 준 사람이 홍준표 시장입니다. 홍준표 시장이 이강인에 대해서 싸가지 없다고 일갈을 하자 이준석이 기다렸던 듯이 대들었어요. 홍 시장한테 그러면 안 되죠. 그동안에 홍 시장이 이준석을 좀 우쭈쭈 했지 않습니까? 근데 홍 시장한테 이준석이 왜 달려들었을까요? 이강인 완팬도 아닌 것 같은데. 이유는 여러분, 팬코라는 이 커뮤니티 사이트 때문입니다. 이게 이준석의 목숨 걸고 앉으나 서나 들여다보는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. 여기에서요, 이준석을 넘보는 또 이준석을 위협하는 존재가 바로 홍준표 시장이기 때문입니다. 이거 뺏기면 난 죽어. 이렇게 사생결단하듯이 이준석이가 지금 달려들고 있어요. 홍카콜라 화이팅!